자, 치마 잡고 어깨 눌러서 겨드랑이 들어주세요. 그렇죠. 그래서 여기 힘이 다 들어가게 팔꿈치 앞으로. 근데 느끼셔야 돼요. 느껴야지 알죠? 자, 발 찍기 가볼게요. 발 디딤, 이제 처음 기초 동작이기도 하고요. 자, 아까처럼 괄약근 힘 딱 주시고 배꼽 뒤로 보내시고 허리 근육 늘려주시고. 그렇죠. 자, 오른발부터 갈 거예요. 오른발로 왼발 축을 엄지발가락 앞에다가 뒤꿈치를 딱 찍어주시는데 이미 괄약근에 힘을 주면 보시다시피 발이 많이 벌어지거나 적게 찍히거나 하지 않는다고 그랬죠. 얼마만큼? 어느 간격만큼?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, 맞아요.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의 간격으로 배에 힘을 주시면 딱 눈으로 확인 안 해도 벌어져요. 자, 뒤꿈치가 뭐라고요? 뒤꿈치를 다른 말로 뭐라고요? 끝전. 끝전. 네, 끝전. 그리고 번호로는 일 번이에요. 그래서 무조건 걸을 때, 디딜 때, 발 들 때, 마지막까지 일 번. 뒤꿈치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뒤꿈치 일 번. 자, 일 번을 찍으면 호흡을 들여 마셔주세요. 어디까지냐면 가슴까지. 음, 됐어요? 자, 무릎도 오금도 구-, 살짝 구부릴 거고요. 여기 중전이라고 하죠. 중전까지 바닥을 다 내려놓으세요. 발가락 들고. 그러면 발이 내려가기 때문에 호흡을 살짝만 내려주세요. 여기도 엄지발가락부터 새끼발가락까지 다 닿는 느낌. 지금 발가락이 다 내려져 있으면 안 돼요. 발가락을 들고 계세요. 지금 이 번밖에 안 했어요. 중전. 그 다음에 앞전. 요 발가락 끝까지 쫙 벌리면서 굴신할 때 호흡도 더 내려가 주세요. 아까 발목 딱 걸리는 느낌까지. 됐어요? 중심은 가운데예요. 자, 뒤꿈치 사 번이에요. 끝전. 끝전. 발 들어야 돼요. 그렇죠. 중전 들어야 돼요. 앞전. 발 다 무릎 펴야 돼요. 그러면 괄약근 여기 호흡이 여기 있어요. 무릎을 폈기 때문에 여기까지밖에 없어요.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가슴까지 들여 마시면서 칠 번 발가락 밀어서 뒤꿈치 밀어서 그렇죠. 요것도 선 저번에 발 예쁘게 드는 선 말씀드렸죠. 발을 들어요. 그러면 여기 가슴까지 뜨, 끌어올렸거든요. 발을 내리면서 호흡을 같이 이용해서 내려주세요. 그럼 뒤꿈치부터 다시 번호로 얘기할게요. 일 번 들여 마셔야죠. 일 번, 이 번, 삼 번. 발가락 다섯 개 다섯 다 닿아야 돼요. 사 번. 뒤꿈치. 오 번. 중전. 칠, 육 번. 네, 발가락. 그 다음에 칠 번에 들어요. 팔 번은 뒤꿈치를 쫙 밀어서 내쉬어요. 다시 이제 빨리 일 번, 이 번, 삼 번. 허벅지 조여주세요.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. 일 번, 이 번, 삼 번. 몸 제껴졌어요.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 후 내리면서 오른발 중심으로 옮겨주세요. 왼발 종아리 터질 것 같죠? <laughs> 자, 왼발도 갈 거예요. 중심은, 중심은 살짝 오른발이지만 표나지 않게 허리를 쭉 세워주셔야 돼요. 자, 왼발 가요. 시작! 일 번, 이 번, 삼 번. 바닥 쫙! 더 구부리세요. 자, 여기 고관절이 있잖아요. 고관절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렇죠. 이렇게 펼치지 마시고 안쪽으로. 그렇죠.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. 에이, 일 번 할 때 어떻게 호흡? 이 번 팔꿈치. 팔꿈치 더 모아주세요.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. 발 내리시고 다시 호흡. 일 번, 이 번 호흡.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. 한 번 더. 에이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 뒤꿈치 밀어서 발 내릴 때도 뒤꿈치 힘 딱 주세요. 뒤꿈치 바닥 스쳐서 쫙 끌어올려주세요. 괄약근. 그 다음에 호흡 내려주세요.